아, 목소리가 작아요. 준비!
네!
아, 준비했는데 나오면 안 되죠. 준비인데. 준비인데 왜 나왔어요? 출발! 세 개 쌓기, 쌓고. 세 개 쌓아요. 찍고. 다시 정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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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리. 아, 줄 끌지 마세요. 땡. 준비됐습니까?
네!
오, 목소리 보니까 잘할 자신 있나 보네. 다들 잘할 수 있습니까?
네!
이야, 목소리가 그냥, 그냥, 그냥. 갑니다! 아, 아직 안 갔어. 뭐야, 아직 안 갔는데 벌써 갔어? 자, 준비! 출발! 천천히 해야 돼. 여섯 개는 많아서 천천히. 천천히. 그렇지, 천천히 세 개. 그렇지. 하나. 이렇게 하나 올리고 올리고. 뛰어가, 뛰어, 뛰어. 오! 자, 정리, 정리, 정리만 잘하면 돼. 정리만 잘하면 1등. 와! 야! 아, 잘, 화이팅, 화이팅. 잘했어. 화이팅, 화이팅. 화이팅. 아이, 아이, 화이팅.